아, 이거 잘 찍힐지 모르겠다. 지금 들고 자전거를 타고 있거든? 와, 이거 절로 가야 되는데. 아, 엄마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거 한 손으로 핸들 잡고 한 손으로 달리고. 아, 임병한 맥주 한 병 먹은 게 어지러워 죽겠네, 이거. <laughs> 그리고 나는 집에 간다. 집에 갈 때까지 찍으면 좋은데 <laughs> 상태가 좀 안 좋아가지고 지금. <clears throat> 운전수들 다 미쳤다고 하겠다, 야. 내 자전거 색깔. 여기는 이렇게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어. 저기 자전거 신호 지금 남자 기다리고 있지? 지금 파란불이야. 달려! 오빠 달려! <laughs> 한 2분만 가면 이제 우리 집. 아우, 춥다, 야. 옆에? 이 동네에서 제일 큰 건물. 아파트인지 뭔지 모르겠다. 아파트 같기도 하고. <gasps> 그리고 이게 우리가 사는 그 주변이야, 도로. 진짜 생생하지? 이게 몇 분이나 될지 모르겠다, 야, 이게. 다리 밑으로 어둡네. 이제 나는 우회전. 짠. 아이고, 아이고. 작년에 여기 나무에 이렇게 열린 그 이상한 열매를 먹고 내가 밤새도록 오바이트 해가지고 진짜 죽다 살아났는데 절대 그다음부터는 길거리 이 열매 같은 거 안 따먹으려고. 아이고, 아이고. 이제 일로 쭉 가면은 200m만 가면 우리 집. 아니, 요루집. 어, 추워. 지금 다 자전거도 이렇게 집 앞에 이렇게 있어. 자전거. 저기도. 야, 어지러워도 알아서 잘 봐라, 야. 이거 <laughs> 지금 힘들게 찍는 거다, 지금. 아유, 추워라. 아이고, 아이고. 우체통.
아이고 아이고. 집 수리한다. 이 집이 창틀이랑 이런 게 세계 제2차 세계대전 때 그 피해 입은 거 그대로. 아이고, 차 오네. 도로 연수하는 거야 지금 저 차는. 다 왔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엄마 엄마. 어, 아니네.